기사가. 정말 몰랐던 사실이고 정말 위험한 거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. 오늘 났어. 오늘에서야 드디어 이제 밝혀진 사실이에요. 오늘에서야. 이 음식 마음 놓고 먹었다간 1년 만에 뚱뚱해진다. 조심하셔야 돼. 이거 마음 놓고 먹었다간 1년 만에 뚱뚱해진대. 큰일 나, 큰일. 오늘 나온 기사 8월 3일 2시 39분. 큰일 났어. 자, 자료 사진은 그냥 뭐 음식 사진이네요. 자, 내용을 볼까요? 뷔페에서 탄수화물과 나트륨이 가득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 1년 후 체중과 체지방률이 급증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대. 이야, 어? 세상에 뷔페에서 탄수화물하고 나트륨이 가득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 1년 후에 체중과 체지방률이 급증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. 이걸 이씨.